이런 코인이 정말 지금 들어가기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정말 좋은 자리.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이 최고의 타점이지 않을까 해요. 누워서 보는 이슈, 돈 버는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준입니다. 날이 따뜻해지고 해가 점점 길어지는 게 이제 정말 봄이 오려나 봐요. 지금의 날씨처럼 가상화폐 시장 그리고 우리의 계좌에도 따뜻한 해가 뜨려는 것 같습니다. 근래엔 비트코인이 잠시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을 보이며 시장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요. 그 이후 움직임이 소폭 줄어들며 우리에게 현금 비중을 많이 두라는 듯한 무빙이 이어졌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시장에 들어온 이유는 각자 다양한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돈이죠, 돈. 우린 이 시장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기도 하지만 누구보다 이른 시간 내에 코인으로 부를 축적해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코인 시장은 부의 재분배를 도모하는 모습들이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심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등이 있죠. 이것들만이 우리에게 부를 가져다주는 것은 아니기에 우리는 현재 이 시장을 유의 깊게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루고 싶은 내용은 리플인데요. 저도 리플을 상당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서 리플이 코인 시장에 가져다줄 엄청난 영향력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리플 홀더분들, 그리고 리플 진입을 희망하신 분들께 엄청난 호재가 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왜 항상 우리가 리플을 들고 있어야 하는지와 더불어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테마코인, 그리고 영상 후반부엔 급등을 예견하는 히든코인 추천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너무 바쁘셔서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오른쪽 상단 혹은 하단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 들어가셔서 재생속도 1.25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리플이 10배 급등할 수 있는 5가지 이유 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제가 이 기사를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 첫 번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 해결이다 라고 하는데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승소하는 거는 기정사실화된 이야기죠. 그 이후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죠? 그렇죠. 이더리움이 ETF 펀드 승인이 뒤로 밀렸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리플에게 ETF 승인 기회가 넘어왔다는 거죠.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리플이 잠재적인 IPO에 관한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IPO가 뭐죠?
그렇죠. 비상장 기업이 절차를 밟고 주식을 발행해 코스닥 시장으로 상장을 하려는 거죠. 자, 상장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IPO가 명확해지면 거래소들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자산운용사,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다양한 시장들이 있죠. 그 시장에 막대한 펀드 상품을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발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 파생되는 상품들을 운용을 하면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라는 게 우리에게도 엄청난 호재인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암호화폐 법안의 출현이다 라고 하는데, 자, 현재 지금 미국은 뭘 앞두고 있죠? 그렇죠. 지금 11월에 대선이 있죠. 대선. 트럼프와 바이든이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 사전투표율에서 65%로 트럼프가 바이든을 찍어 눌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코인 시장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정치인 중에 한 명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트럼프는 트럼프 NFT까지도 발행을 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거둬들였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코인 시장의 규제를 굉장히 완화시켜줄 걸로 전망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기관 투자의 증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데 기관 투자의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뜻이 뭐죠? 기관이 들어오면 이 시장은 자연스럽게 주식시장처럼 몸집이 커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다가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일정이 넓은 촉발할 암호화폐 시장의 랠리다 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지금 반감기가 90일 안으로 접어들었죠. 우리가 경험했던 2020년, 21년의 상승 랠리를 다시 한번 맞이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거예요. 20년, 21년 시장 어땠죠? 비트코인 최고가 8천만 원, 리플 최고가 2,500원까지 가며 리플 같은 경우엔 저점 대비 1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우리에게 안겨줬었죠. 여러분, 우리가 왜 리플을 끝까지 주시해야 되는지를 이제는 조금 아시겠죠? 그리고 이미 리플 홀더분들께서는 이 긴 여정의 끝이 점점 보인다는 걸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반감기, 대상승 랠리, 리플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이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는 시기인 만큼 계란을 나눠 담아야 할 시기가 이제는 도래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서 시장의 흐름 계속 확인하고 계시죠? 자, 제가 며칠째 매 영상에서 트럼프 2024, 바이든 2024 테마코인 주시해야 된다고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 정도면 여러분 귀에서 피났습니다. 자, 바이든 코인 한때 최고점 1100%입니다. 1100%의 수익률을 우리에게 안겨다 줬고요. 자, 현재에는 388%라는 수익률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현재에도 이 상승 랠리 진행 중입니다. 자, 제 영상 보고 매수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테마코인은 굳이 미리 안 들어가도 된다고. 한 번에 눌림목을 줬을 때, 한 번에 눌림목을 줬을 때 들어가도 엄청난 상승분을 먹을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 그 눌림목의 시그널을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다들 받으셨죠? 근데 오늘 확인해보니까 다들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문자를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자, 그리고 이 바이든 코인에 맞서는 트럼프 코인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도널드 트럼프, 트럼프 2024, 트럼프 2024 코인입니다. 이 코인 무려 7100%의 수익률을 우리에게 가져다 줬습니다. 7100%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뭘 앞두고 있죠? 그렇죠. 대선을 앞두고 있죠. 현 상황에서 트럼프의 우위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나 높은 상승률을 보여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 시각 7200%의 수익률입니다. 자, 여러분, 테마코인이 이렇게 한번 상승세를 타면 정말 말도 안 되게 무궁무진하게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거기에 우린 뭐가 있죠? 대상승장의 초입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왜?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기 때문에. 자, 이렇듯 제가 매 영상마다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테마코인 꾸준하게 확인하시면 이런 7200%의 수익, 엄청난 수익, 이거 여러분도 거두실 수 있으십니다. 자, 우리가 호가에 1,000원씩만 이렇게 걸어놨어도 10,000원만 투자했어도 710만 원이 됐다는 겁니다. 710만 원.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 구독자분께 문자 한 통을 받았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500만 원 정도 익절을 했다고 문자를 받았습니다. 이 문자를 받는데 아침부터 머리가 띵 하고 어질어질 하더라고요. <laughs> 속으로 굉장히 뿌듯하기도 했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올리시는 분들 종종 계신데 저는 모든 분들이 이런 수익률을 올리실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게 허구나 상상이 아닙니다. 정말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고 초등학생이 1,000원만 넣어도 1,000만 원을 벌어갈 수 있는 세상이에요. 자, 정보만 있다면 그 누구나 많이 빠르게 벌어가실 수 있는 게 가상화폐 시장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하나하나 다 챙겨봐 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이 코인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 바로 이 코인입니다. 여러분, 이 코인 업비트에서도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요. 바이낸스, OKX, 코인베이스, 자, 수많은 거래소에서 여러분께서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코인 서버 플랫폼 관련 코인이고요. 그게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네이버, 구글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우리가 검색어를 입력을 하고 다양한 정보를 가져오죠.
자, 그 과정 중 개인정보 유출이나 프라이버시 침해와 같은 다양한 문제를 보완해주는 블록체인 기술이 들어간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극단적인 사례로 서버가 터지면 정보가 영영 사라지거나 정보 유출이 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기술이라는 겁니다. 자, 차트 한번 보러 가시죠. 자, 2020년에 상장을 해서 엄청나게 내려 꽂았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에 상승장에 한번 고점을 한번 찍어줬고요. 자, 그 이후에 하락장을 겪으면서 이렇게 지금 시간까지, 자, 지금의 2024년까지 횡보를 쭉 해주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건 거래량이죠. 자, 거래량 한번 보시면, 자, 차트는 하방을 꽂고 있는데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뭐다? 뭘 뜻하는 거죠? 그렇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가장 최근인 어제까지도 매집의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차트는 하방을 보이는데 거래량은 점점 는다. 자, 이거 호재 하나만 뜨면 이제 달나라 가는 겁니다. 이런 코인이 정말 지금 들어가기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정말 좋은 자리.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이 최고의 타점이지 않을까 해요. 자, 잃을 것도 없죠. 자, 올라갈 일밖에 안 남은 이런 코인들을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 시장에 들어오셨다면 돈 한번 크게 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서 1000%의 수익률, 1500%의 수익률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모르시는 이 코인판 안에 또 다른 세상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왜 여러분께 이런 코인을 공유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백날 설명해드리고 알려드려도 안 하실 분들은 어차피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분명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우연히 하나 얻어 걸린 거겠지 라고 하시겠죠. 설령 있다고 한들 내가 할 수 있으려나? 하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걸 공짜로 알려드리는데 여러분께서 손해보실 게 있습니까? 어차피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우스갯소리로. 자, 여러분 1,000원, 10,000원 없으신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쓰지도 않을 지갑 속에 그 1,000원짜리 한 장이, 그 한 장이 5만원권 다발로 지갑이 꽉 차는 건 정말 시간과 정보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상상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오늘 내일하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자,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저런 사람도 있구나 라고 하실 때 분명 다른 분은 저한테 신호 받으시고 부동산을 구매하고 차를 바꾸고 부자 아빠, 부자 엄마, 부자 형 누나가 되어 있는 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일생일대의 기회는 딱 세 번 찾아온다고. 그게 부동산이든 귀인이든 모르는 어떤 사람이든 어떻게든 찾아온다고.
어쩌면, 정말 어쩌면 제가 여러분께 그런 기회를 드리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 그냥 한번 편하게 물어보세요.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인생이 재밌는 분도 계실 거고 고단한 분도 계실 거고 간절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인생을 사시던 간에 그 인생에 돈이라는 게 부족함이 없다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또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엉엉 울게 될 일 분명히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때 공원 벤치에서 우는 것보다 삼각별 벤치 타고 우는 게 훨씬 낫다고. 자, 이런 <laughs> 말이 우스갯소리로 있습니다. 아무튼 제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계좌가 엄청나게 불어났다면 저도 여러분과 함께 그 인생 같이 걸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공유해드린 이 종목 이외에도 하루에 한 번씩 급등코인 아침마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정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로 궁금합니다. 혹은 알려주세요. 또는 공유해주세요. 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확인 후 바로 답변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께서는 제가 드리는 기회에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위에 제 번호 올려드릴 건데요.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정말 편하게 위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010-7685-9854입니다. 단 한 번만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에 정보 드리니까요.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스캠, 사기, 도용, 보이스피싱 그런 거 일절 아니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밑져야 본전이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문자를 주세요. 제가 그 생각 확 바꿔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영상 및 더보기란에 제 번호 쓰여 있습니다. 차근차근 확인하신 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문자 주셨는데 답장 못 받으신 분들, 제가 문자를 한두 통 받는 게 아니다 보니 간혹 답장을 못 해드리는 분들이 계세요. 한 번만 더 보내주시면 확인 후 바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폭풍과 같아서 일단 지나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라는 말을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